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물 주는 방법, 물 주는 시기가 좀 다르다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어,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간 다육이들이 참 잘 버티고 많이 성장했습니다. 솔직히 어, 물을 주면서도 어, 음, 다음 주에 기온이 많이 높아질 텐데 라는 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걱정스러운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물을 줬는데 역시나 이 계절적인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다육이들은 유월 한 중순까지는 성장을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장마 때 솔직히 장마 기간에 잎꽂이가 더 많이 크듯이 이 다육이들 같은 경우도 이 기온은 높지만 이 뿌리가 아직까지는 잠에 들어가는 시기가 아니다라는 것을 감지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지난주에 물을 주었던 다육이들 상태가 색이 많이 빠졌습니다. 단풍색이 많이 빠졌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뿌리가 건강하게 잘 성장을 하고 있고 이 수분을 많이 끌어들이고 있구나 라는 것을 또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색이 곱다라고 생각, 색이 고운 다육이가 있다 그러면 그 다육이 같은 경우는 뿌리 움직임이 둔화됐기 때문에 과도한 수분 공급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계절에 딱 맞는 색감이 어떤 색깔이냐, 어떤 색감이냐면 이 패러독스처럼 색이 빠져가면서 연두색 얼굴이 나오고 있는 게 정상적인 부분이고요. 이 아메치스처럼 완전, 어, 보라색 빛이 아니라, 어, 중간 정도 색이 빠져가고 있는 그런 모-, 색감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원종 나라라 을려심 철화 같은 경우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색이 빠져가고 있는, 단풍색이 없어져야지만 정상적인 부분입니다. 지금 이 수영 같은 경우도 지난주보다 이렇게 녹색 부분이 많이 나왔죠. 우주목금 같은 경우도 새로 나오는 잎들이 건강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정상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다육이들의 얼굴은 이런 색감을 보여줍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울 같은 경우도 정상적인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 약간 생기가 없죠. 물이 부족합니다. 만졌을 때 물이 부족하다는 것을 완전하게 느낄 수 있었고요. 이 미니당인 같은 경우도 이 참 키우기가 쉽지 않은 그런 다육인데 생각해 보면 이렇게 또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가서 이렇게 이 잎들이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에 있는 바닐라비스 같은 경우도 물을 주고 나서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이 라울근 같은 경우도 참 키우기가 쉽지 않은데 더위에 이렇게 삼십 도가 넘어가는 그런, 어, 일수가 지난주에 한 삼, 사일 정도 됐는데도 이렇게 또 건강하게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그런 키핑동은 이렇게 하루 종일 햇살이 들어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물을 주면서 키우고 있다라는 거는 가정에서도 충분히 물을 주고 키울 수 있다라는, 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주제인, 어, 이 화분에 따라서 그리고 이 다육이 종류에 따라서 품종에 따라서 물 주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할 텐데요. 지금 보통 보이는 국민이들 같은 경우는 줄기 주변으로 해서 물을 주게 되면 됩니다. 줄기 주변으로 해서 물을 주면 어, 잘 견디고 잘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줄기 주변으로 이 방, 한 방향으로 주면 안 되고 이 회전 삼백육십 도를 돌려서 물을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물을 오래 주다 보면 물길이 생깁니다. 이 다육이들이 뿌리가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뿌리가 물이 있는 쪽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한쪽 방향으로 음, 뿌리가 쏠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 모양이 예쁘지 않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뿌리가 골고루 퍼트, 퍼져져야 다육이들 얼굴 상태가 예뻐지는 건데요. 지금 호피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균형이 자-, 많이 잡혀 있죠. 물을 줄 때는 이 회전하면서 전체로 골고루, 골고루 들어가게 물을 줘야지만 힘들어하는 뿌리가 없어서 전체적으로 예뻐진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 이 키우다 보면 지금 영상처럼 이렇게 하월시아 같은 경우는 잎이 물을 주는데도 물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뿌리 상태가 나빠서일 수도 있지만 이런 하월시아 같은 경우는 여름을 아주 싫어하는 다육입니다. 여름을 싫어하는 다육이기 때문에 이 그늘에 두고 키워야 됩니다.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그늘에 두고 키워야 고운 얼굴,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고 있는 다육이들, 물을 주는데도 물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다육이들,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물을 끌어올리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양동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보통은 물조리, 물조리개로 주는데 이 하월시아나 아니면 물을 완전하게 끌어올리지 못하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깊게 담가 버립니다. 이렇게 담가 버리면 이 다육이가 죽을 것 같은데 절대 죽지 않습니다. 지금 물방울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 물방울이 올라온다라는 거는 어딘가에 이 물길이 나 있다라는 건데, 이 물길이 나 있는 상태를 게-, 세-, 물길이 나 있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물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물이, 물을 끌어올리는, 물을 빨아들이는 그런 줄기는 건강하게 자라겠지만 그렇지 못한 줄기는 죽겠죠. 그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이 다육이가 예쁘게 모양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봄이었으면 이런 상태로 보통 한 세네 시간을 뒀을 텐데, 이 지금 기온이 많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 오 분, 사, 오 분 정도 놔두면 이 충분하게 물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집니다. 그러고 나서 끌어올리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화분을 들어보면 아까와는 다르게 아주 무겁습니다. 화분이 무겁다라는 거는 전체적으로 수분이 흙에 흡수가 됐구나, 이런 상태로 꺼내 놓고요. 지금 다른 지금 하월시아도 물을 이렇게 줄 텐데요. 지금 이 하월시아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갔는데, 에, 물을 충분히 끌어올리지 못하는 그런 성질을 보고, 성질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물을 줄 때는 물을 줄 때는 이 다육이 전체를 잘 골고루 보셔야 됩니다. 이 오염이 되어 있는 벌레가 있는 그런 다육이들이 이렇게 저면관수로 해서, 어, 물을 주다가 물에 이 깍지벌레가 떠 있을 때 다른 걸로, 다른 화분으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물을 줄 때는 이 다육이 구석구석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아니면 이 물에다가 이 살충제 약을 약간 희석해 가지거나 희석하거나 아니면 목초액을 약간 희석해서 두-, 이렇게 주게 되면 이 안쪽에 있는 벌레가 한 번에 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를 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물을 주는 거에서 두려워하는 분들이 있는데, 물을 주고 나서 지금 보시면 아까와는 좀 다르죠. 물방울이 많이 올라오지 않고 있죠. 이런 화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이 흙이 많이 다져졌기 때문에 이 물길이 어느 정도, 어, 전체적으로 이 골고루 퍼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상태로 꺼내 놓고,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강한 직광에 내몰면 안 됩니다. 절대 강한 직광에 내몰면 이런 그 이 저면관수로 줬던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아주 힘들어합니다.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런, 어, 저면관수로 줬던 그런 화분들 같은 경우는 꼭 한 일주일 정도는 뿌리가 안정화가 되는 그런 간접광이 들어오는, 부드럽게 해가 들어오는 곳에 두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은 햇살이 가득합니다. 그렇지만 이쪽은 약간 은은하게 들어온 햇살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에, 여름을 싫어하는 다육이들, 그리고 직-, 직광에 좀 힘들어하는 다육이들, 그리고 나이가 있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이쪽에 배치를 합니다. 두들레 같은 경우도, 어, 강한 햇살에 두면 성장할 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 잠이 들어가는 시기에 강한 햇살은 독이 된다라는 걸 매번 말씀드렸듯이 이 칠, 팔월을 안전하게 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햇살이 약간 덜 들어오는 곳에서 위치를 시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저면관수가 위험한 부분도 있지만 아까처럼 하월시아나 물길이 전체적으로 퍼지지 않은 그런 다, 화분들 같은 경우는 저면관수로 충분히 물을 주면 또, 어, 이 성장을 하는데 큰 힘이 된다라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전체적으로 저면관수를 하기보다는 좀 힘들어하는 다육이 위주로 물을 준다 그러면, 어, 유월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잘 견딜 겁니다. 그리고 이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웃자람 시기가 아주 강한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물을 많이 주기보다는 물을 좀 한 잎이 말랑말랑 거렸을 때 말랑말랑 거렸을 때 물을 주면 안전하게 오랫동안 키울 수 있고, 웬만하면 문을 활짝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아니면 선풍기를 멀리 두고 회전을 시켜서 키운다 그러면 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